Australia Gold Coast Mom House with Jerome and Zenna.
Coast Mom House, Ginger and Venna.
안녕하세요. 골코맘이에요. 호주에 이민 오시고요. 아니시면 메디케어를 받으시고 어, 독감 접종 같은 것들은 무료로 받을 수가 있어요. 동네 병원 같은 데 가시면요. 접종비를 어, 이십 불에서 삼십 분 인당 받거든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저희들 하면 벌써 저희 동네는 삼십 불 하더라고요. 그럼 저희는 구십 불이니까 어, 이런 일정들을 좀 확인을 하세요. 잊어먹고 있다가 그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어, flu? 백신 뭐 이렇게 하시면 어, 그 동네에 어, library나 학교에서 이렇게 어, 돌아다니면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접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퍼시픽 페인 쪽으로 가서 시간이 돼서 근처 놀러 갔다가 접종하고 왔어요. 가시면 그냥 메디케어만 보여주시고요. 그럼 무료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네, 다른 동네 가시면 이렇게 동네도 구경하시고 거의 library에서 많이 하니까. 호주는 인구가 적어서요. 막 이렇게 기다리고 이런 개념은 적은 것 같아요. 저희도 끝나기 전 한 십 분 전에, 이십 분 전에 갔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십오 분 기다리고 접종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접종하시면 되고, 어, 올해 독감이 되게 독하다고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좀 많이 어, 아프신 분도 있었고 돌아가신 분도 있다고 하니까 아이들한테 근처에 있으면, 어, 독감 접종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Thank you. 야, 버블도 준대.